제가 메이유어랑 요거트젤에서 신상 제품을 샀는데 메이유어 거는 자석젤을 안 사고 그냥 시럽젤 6종만 샀는데 이게 잘못 와가지고 지금 전화를 드리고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바로 뜯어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새로 산 제품이 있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요. 두 가지를 샀는데 먼저 메이유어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로베라는 제품이고 사실은 12종이 나온 제품인데 6종, 6종씩 나눠서 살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6종은 시럽젤이고 6종은 자석젤인데 저는 이렇게 자석젤은 있으면 좋겠지만 우선은 당장 저희 샵이랑 맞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우선 시럽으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의 이슈가 있긴 했지만 요거 이렇게 세트로 나왔지만 반반씩 나눠서 판매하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차트판인데 이렇게 삼각으로 세워서 쓸 수 있는 차트판이고 살짝 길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6가지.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래도 핑크톤이랑 베이지톤을 조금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시럽톤 중에서도. 근데 뭔가 새로운 거를 드리기엔 계속 고민이 됐었는데 이제는 그냥 드려보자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약간 말린 장미랑 베이지기가 도는 그런 시럽이고 올해 컬러가 모카무스잖아요. 그런 거랑 잘 어울리게끔 트렌드에 맞게 컬러를 출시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시럽이기 때문에 기존의 보틀이랑 뭐 다른 거 없고 위에 이렇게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모카무스라 하면 요 정도 컬러일까요? 이렇게 딱 모카무스 컬러인 것 같아요. 살짝 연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모카무스의 컬러인 것 같고 이 두 개가 그래도 말린 장미랑 비슷한 컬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으쌰으쌰. 요렇게 너무 이쁜데요?
추워가지고 넘치려고 그래. 또 살짝 이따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요거트 젤의 발렌타인입니다. 요거. 이번에 이렇게 초반에 나오는 봄 시럽 컬러들이 약간은 완전 화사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모카무스가 그 트렌드 컬러라 그런지 약간 살짝 어두운 느낌으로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아마도 이제부터 좀 밝은 컬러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발렌타인이라 그런가? 이런 리본 같은 게 있네요. 요거는 차트판이고 그냥 어디다 걸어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는 요렇게 들어있는데 꺼내볼게요. 약간 아까 그 메이유어 제품이랑 컬러가 비슷한 감이 있긴 해 보이죠? 이렇게 봤을 때. 근데 또 차트판에 발색된 거 보니까 컬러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 봄 색깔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다운된 컬러감들이 있는데 역시 트렌드는 모카무스니까 저는 따라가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말 이거 말린 장미의 느낌이다. 저희 샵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들이 이렇게 있고요. 봄 되면 지금 막 밝은 컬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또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은 이렇게고 차트판은 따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빠잉.
정리하다가 찍는 거긴 한데 스티커 몇 가지 구매를 했고요. 이거 리본, 리본, 이것도 리본인데 흰 거랑 하얀, 아니 검정 색깔 리본이고 요거 캐릭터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봄이 오니까 아무래도 좀 <clears throat> 나비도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나비 스티커도 사봤고요. 요것도 나비인데 화이트랑 블랙이랑 골드, 실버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고 근데 잘 나갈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 이전에 구매했던 것 같기도 한데 요것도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리본 있는데 또 샀더라고요. 요거랑 <clears throat> 이것도 리본이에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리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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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리본, 그리고 요거 나비 이렇게 구매를 했고 요거는 꽃잎 생화를 말린 건데 온전한 모양은 아니고 약간 이파리 같이 있는 그런 생화거든요. 그래서 요거 구매했고 요거 줄참 샀고 요거 약간 오팔 느낌의 하트 글리터 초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끝! 이렇게 이거 두 개 구매했는데 하나는 자주 사는 에이미니의 그 베이직 시그니처 젤이고요. 네, 요거 시켰고 하나는 미스밀로 거 헤이지라는 제품의 10번 요거 품절 완전 대란이라서 한 3주 기다린 것 같아요. 요거 10번을 구매를 했습니다. 10번은 거의 블랙에 가까운 자석 젤입니다.
이렇게. 저번에 반디에 에어필로우 AS를 맡겼는데 이렇게 수리 내역서까지 꼼꼼하게 작성해 주셔가지고 보내주셨더라고요. 저는 수리 내용 부분은 이렇고 금액은 4만원 중반대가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제 손볼 게 있었나 봐요. 이렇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키치한 느낌의 아트를 잘 내진 않지만 그래서 저는 캐릭터 파츠 이런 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뭔가 3월에는 키티 같은 네일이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미니 사이즈의 키티 파츠를 구매를 했어요. 조금 이거보다 큰 사이즈는 저희 손님들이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아서 약간 미니미한 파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얘 이름이 뭔진 모르겠는데 얘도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아이즈미 레진 퀵이랑 레진 fast를 구매를 한 건데 저는 기본 오버레이 할 때는 퀵을 많이 쓰고 연장할 때는 fast를 씁니다. 그래서 젤 연장은 무조건 fast를 이용해서 요즘은 연장을 하고 있고, 요거는 알코올을 몇 개 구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초미니 사이즈의 화이트 별 글리터고 리본 조금 떨어진 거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왜 또 하나만 남아? 아, 여기 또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실버 반부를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제가 많이 잘 즐겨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자석 그냥 사봤습니다. 요거 비트랑 뭐 니퍼 이런 거 세척하는 거 세정제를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비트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사이드 쪽 그 거스름이라던가 굳은살 같은 거 제거할 때 쓰려고 사봤는데 헤드는 굉장히 작고 윗부분이 납작해서 사이드 부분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 진짜 조그매요. 이렇게 이런 사이드 같은데 거스름이나 굳은살 같은 거 제거하기 용이할 것 같아서 <laughs> 손이 너무 민망한데 구매를 해봤습니다. 금액은 아주 저렴했어요. 이거는 제가 선물로 받게 되었는데요. 엄청 유명하신 네일엠씨 원장님께서 그 파우더를 이번에 출시하시게 되는데 이벤트로 이제 출시할 파우더의 이름 응모전 같은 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응모한 이름이 있는데 이렇게 그 선정이 된 건 아니고 후보에 올라가게 되어서 이제 선물로 미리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신제품으로 출시될 파우더고 아직 파우더가 출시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먼저 받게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 파우더는 그 우리가 색깔 바르고 나서 파우더를 입히면 밑에 깔려있는 컬러가 많이 이제 죽잖아요. 좀 파우더 빛에 가려서 기존 색이 많이 죽는데 요거는 기존에 발랐던 컬러들을 이렇게 해치지 않고 광만 내는 그런 파우더라고 합니다. 광 파우더의 일종인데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잘 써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탄탄한데? 오,
오.
안에
이거는 저희 손님께서 선물을 해주셨어요. 스탠리 텀블러인데 저 스탠리 거 처음 써봐요. 컬러는 이런 컬러로 골라서 스티커가 이렇게 왔나봐요.
엄청 커요. 이게 1리터는 안 되고 800 몇인가? 그렇다고 저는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컬러는 약간 좀 많이 순화된 소라색입니다. 이런 컬러는 처음 써봤는데 컬러 옵션은 제가 변경할 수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해봤습니다. 진짜 커요. 그리고 손잡이도 있고 빨대도 있어요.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팔받침대를 바꿔봤고요. 저는 일자형으로 썼었는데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작으신 분들은 있다 보면 이제 어깨도 아프시고 하신 것 같아서 이렇게 된 거를 고민하다가 구매를 해봤고요. 제가 앉아본 결과, 제가 키가 작은 편인데 앉아본 결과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이게 좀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램프가 안 들어가면 어쩌지라는 생각은 했는데 램프 이거 키스젤 거 리뉴얼 되기 전 건데 편안하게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손도 살짝씩 들어갈 정도로 남아요. 또 약간 한 마디 정도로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꿔봤습니다. 깨끗하게 쓰고 싶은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짠! 그리고 옆으로 넘어와가지고 요거 에어브러쉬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은 충전 중이고 그 잉크가 아직 오진 않았어요. 저는 에어브러쉬를 계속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가지고 그렇게 비싼 거를 사진 않았고요. 테무에서 기계를 구매를 했고 그 잉크는 부티크 코리아에서 지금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